잡으러 갈 거야.
어. 아, 세웠다.
온다.
아, 이거 너무, 너무 힘들다, 이거는.
아, 제가 장전하고.
아, 이거 한 팀이다, 이거. 와, 씨.
차를 조준하지.
오, 나이스, 확킬, 확킬, 확킬.
확킬부터.
나이스!
나이스.
확킬. 이걸.
붕대 먹을 수 있나? 붕대 먹을 수 있나?
오! 오! 확킬, 확킬! 와! 오!
구상 먹어, 구상 먹어. 구상, 구상 먹어야 돼. 흥분하지 말고 구상 먹어.
와!
구상 먹어.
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와!
잘했다, 잘했다.
아, 이거 우엔노, 우엔노, 이거 우엔노.
잘했다. 우했네, 이거.
와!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어, 차 소리.
로드 앞에
앞에 차소리.
어, 첫 자세 앞에.
서서히 두 개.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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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한 대 기절. 오피스야.
나이스 하나 기절. 저거, 저거 확대 찍어. 이거 확대 찍고 얘팀 먹자.
바퀴 뛰는 게.
컷.
오케이.
어, 뒤에, 뒤에.
아, 뒤에도 있다.
숨었는데 이게 맞아? 아, 뒤구나.
어, 뒤에도 있는데, 저 능선, 능선.
나 들어가서 살려줘.
예.
나 들어가서 살릴게. 살려줘. 달려와서.
온다. 한 대. 얘, 어, 어, 얘 붙는다, 붙는다.
온다고?
아, 온다, 얘 온다, 얘 온다.
살릴게요. 살릴게요.
쟤네가 피오케이다. 쟤네 피오케이다.
오면, 대, 대, 탱크 또 왔어, 탱크 또 왔어. 두 대, 두 대, 탱크 두 대야.
하나 기절. 스르륵, 스르륵 킨다.
나이스, 천천히.
내렸다. 나이스.
앞에, 앞에. 여, 옆에도, 옆에, 옆에 있는 거지, 옆에 있는 거지.
하나 더, 하나 더.
앞에, 앞에.
스전.
또 나이스.
어,
나이스. 붙어서 그거 라이딩 샷 해요.
바로, 붙어요, 바로. 아, 차라리 차로 치는 게 나을 거예요.
아, 그 라이딩 샷 하면 돼요. 그냥 주주주 옮겨서.
네, 라이딩 샷.
그거 그 생각보다 쉽거든요.
와.
제발. 와, 나이스.
와.
이걸?
나이스.
가게피야.
응, 세 명, 세
아,
아,
오반데.
하나 기절.
나이스. 나무에 둘.
얘네 세 명이야.
아, 두 명이야. 아.
하나 더 기절.
라스트, 라스트. 뒤에, 천천히 이거 살리겠다, 저기.
확대부터 찍어, 확대부터. 쟤 나 확대 찍으러 올 거야, 근데.
아,
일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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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킬 찍어주세요. 제가 기절시킨 거, 여기.
나이스.
나이스, 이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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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킬 쳐, 이거 확킬, 확킬, 여기. 여기, 여기, 기절이니까. 나이스. 아, 오케이.
맞네.
이단라인 과시간.
유탄 들고, 한 명 기절.
나이스.
나이스.
세 개가 된대.
상대방의 기회를.
뭐야, 하나 기절.
앞에 있다, 나무에.
뭐야. 아, 기절. 아.
아, 나무 개피.
무리하고 갈게요.
나머지.
나무 기절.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자기장 들어와야 되나, 쟤네. 폭이나 던질 거 없어? 내 시체에 화염병 있을걸?
포기 없어.
화염병 먹어놔봐, 화염. 화염병. 음, 자기장 들어올 때 쏘고 화염병 먹어놔. 반대쪽으로 나올걸? 기고 있을 수도 있어, 근데. 판다 내 시체에 화염병 먹으라니까? 달려오는 것 같아. 나왔다.
하나 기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일 등!
아, 미쳤고.
나이스!
이거지!
야, 드디어 스크림 일 등이다.
야, 야, 우리 십이 킬
뭐야, 일 등 됐어?
어.
했어.
일 등!
일 등 됐어? 와, 나이스.
와, 십이 킬 했어, 우리.
아, 나 보고 있어.
나이스!
스포하지 마. 보고 있다고.
일 등!
미쳤다.
보고 있다고. 스포하지 마.
아,
아, 미쳤는데, 진짜.
스포하지 말라고.
와.
우리 뭐야, 갑자기.
아,
일 등이었다.
스포하지 마봐.
아, 나이스.
아.